안녕하세요. 서바이벌어스의 토니입니다. 오늘은 대학 신입생 여러분들에게 저 토니가 인생 선배로서 아주 중요한 충고를 몇 가지 하려고 해요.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입학식은 물론이고 대학 생활을 제대로 시작하지 못해서 많이 속상하실 거예요. 그래서 뭐부터 해야 할지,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실 텐데요. 제가 오늘 그 해답을 좀 드리려고 해요. 대학교 입학을 하면 대학 생활의 낭만을 즐기는 친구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취업을 위한 동아리 활동이나 스펙 쌓기, 또 토플이나 토익 같은 시험을 준비하는 친구들이 많죠. 그런데 여기서 꼭 알아야 할 중요한 게 있어요. 그건 바로 지금부터는 시험 영어가 아니라 실제로 의사소통이 가능한 실용 영어, 즉 영어 회화를 잘하도록 엄청난 노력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물론 토플이나 토익을 공부하는 건 좋아요. 하지만 거기에만 매달려서 지금까지 해왔던 시험 영어 위주로만 공부를 하게 되면 실제 취업뿐만 아니라 인생에도 절대 도움이 되지 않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이 정말 원하는 곳에 유학을 가고 원하는 직장에 취업을 하려면 시험 성적만 높게 받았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의사소통이 안 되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죠. 실제 제 대학 친구들 얘기를 해드릴게요. 저는 서울대를 입학했고 제 친구들도 서울대를 들어왔으니까 누구보다 공부를 잘하고 똑똑했어요. 그래서 대학교 1학년 때에는 미국이나 영국 등 영어권 국가로 유학을 가겠다는 친구도 많았고, 졸업 후엔 구글이나 애플, 페이스북 같은 외국 기업에 취업하겠다고 얘기한 친구들도 많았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실제 유학을 가거나 외국 기업에 취업한 친구들은 거의 없었어요. 왜냐면 영어 회화를 잘 못하니까, 즉 자유롭게 의사소통이 안 되니까 처음부터 아예 포기하거나 면접을 봐도 거의 탈락하는 거죠. 대학 때 제가 항상 친구들한테 야, 언어는 의사소통이 우선이야. 말을 할 줄 알아야지 라고 얘기하면 친구들은 항상 이렇게 말했어요. 회화는 나중에 할 거야. 지금은 점수가 중요하니까 나중에 할게. 회화는 토익 900점 넘기고 나중에 시작할 거야. 나중에 어학연수 가면 되지 않나? 근데 이렇게 말했던 친구들의 결과는 어떤지 아세요? 한마디로 다 폭망이었어요.
영어 회화는 지식이 아니라 경험이 많아야 이기는 게임이에요. 읽기, 쓰기, 듣기, 말하기 중에서 가장 오랜 시간과 연습이 필요한 것도 바로 말하기고요. 말하기는 발음 교정, 상황 훈련, 자신감 훈련 등 종합적이고 입체적인 트레이닝이 필요해요. 또 한국말도 마찬가지지만 그냥 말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왕이면 영어를 맛있게 그리고 멋있게 할 줄 아는 것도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제 이런 얘기를 귀담아 들었던 딱 한 친구만 실리콘밸리에 있는 세계적인 기업에 들어갔어요. 그 친구는 토익 점수는 별로였지만 영어 회화를 누구보다 잘했거든요. 그 이유는 다른 친구들이 영어 시험을 준비할 때 저와 자주 술도 마시고 여행도 다니면서 늘 저한테 영어 회화를 잘할 수 있게 도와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만날 때마다 제가 아주 재미있게 영어 회화를 가르쳐줬죠. 물론 처음에는 저 혼자 말하고 그 친구는 듣기만 하는 수준이었지만 4년 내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졸업할 때쯤엔 거의 저와 비슷한 수준으로 영어를 하게 됐어요. 만약 다른 친구들도 시험 영어를 공부했던 그 시간에 영어 회화를 체계적으로 꾸준히 했었다면 자신의 꿈을 포기하지 않았을 텐데 지금 생각해도 참 가슴 아프고 안타까워요. 근데 이게 제 친구들만의 얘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 곧 여러분들의 이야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같은 대학 신입생 때 멀리 내다보고 지혜롭게 준비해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무엇을 전공하든 이런 글로벌 시대에 영어 회화를 잘하는 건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예요. 대학까지 졸업하고도 전 영어 울렁증이 있어요 라고 말하는 건 참 게으르고 비겁한 변명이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영어 회화는 잘할 때까지 시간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시작하지 않으면 안 돼요. 나중에, 다음에 라는 말을 하면 그건 꼭 실패라는 말과 동의어가 돼요. 제 말을 명심하세요. 영어 회화를 못하면 수많은 기회를 놓치게 되지만 반대로 영어 회화를 잘하면 앞으로 수많은 기회를 갖게 돼요. 그럼 도대체 어떻게 시작해야 되느냐? 오늘은 제일 중요한 세 가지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첫째, 공짜에 현혹되지 마라.
요즘 공짜라고 유혹하는 영어 회화 사이트들도 많고 영어 관련 어플이나 유튜브도 넘쳐나죠. 특히 유튜브는 공짜니까 이걸로 영어 회화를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물론 유튜브에도 좋은 선생님들이 많고 저 역시 방송을 하고 있지만 문제는 유튜브는 그때그때 단편적으로 영어 표현을 알려주기 때문에 체계적으로 배우기가 어렵고 꾸준히 하기가 힘들어요. 쉽게 말씀드리면 유튜브는 일종의 간식 같은 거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매일 간식만 먹으면 건강이 좋아질 수가 없겠죠. 여러분이 정말 영어 회화를 잘하고 싶은 생각이 있다면 전문적인 교육회사에서 풀코스 프로그램으로 배워야 하고 그런 비용을 지불하는 것에 대해 절대 주저하거나 망설이면 안 돼요. 왜냐면 돈보다 중요한 건 여러분의 미래거든요. 둘째, 재미없다면 배우지 마라. 세상엔 참 다양한 영어 선생님들이 있죠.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단순히 암기와 반복만을 주장하는 선생님, 영어를 공부라고 생각하는 지루하고 재미없는 선생님들한테는 절대 영어 회화를 배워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지금 떠오르는 사람들이 많아서 갑자기 욱하네요. 이런 선생님들한테 배우면 강의 몇 번 듣다가 지겨워서 안 듣게 되고 그 지루한 시간들이 쌓이면 결국엔 포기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영어 회화를 배울 때는 어떤 회사, 어떤 브랜드냐가 아니라 누가 정말 나를 재미있고 흥미롭게 가르쳐 줄 수 있는지, 누구한테 배워야 내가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할 수 있는지를 냉정하게 생각해야 돼요. 셋째, 여행을 많이 다녀라. 이것도 아주 중요한 건데요. 시간이 나는 대로 여행을 많이 다니라는 거예요. 물론 세계 곳곳을 가보면 좋겠지만 전 가급적 미국, 영국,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등 영어권 국가를 가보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그 중에서도 특히 미국 여행을 추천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미국은 현재 세계의 중심에 있는 나라이고 가장 앞서가는 미래를 보여주는 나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제 미국을 여행하다 보면 앞으로 어떤 일을 하면서 살아야 하는지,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영어를 해야 하는지 깨닫게 되거든요.
대학 신입생 여러분, 여러분이 왜 지금부터 시험 영어가 아니라 실전 영어 회화를 시작해야 하는지, 왜 유튜브가 아니라 제대로 된 전문교육회사의 프로그램으로 배워야 하는지, 왜 영어 회화는 선생님이 제일 중요한지, 왜 여행을 많이 다녀야 하는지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멋진 미래는 지금 어떤 선택과 행동을 하느냐가 결정해요. 졸업할 때 울면서 후회하지 마시고 제 친구들처럼 영어 회화를 못해서 꿈을 포기하지 마시고 자신의 큰 꿈과 목표를 이루고 싶다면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저 토니가 도와드릴게요. 화이팅! 그리고 이 영상은 여러분의 미래를 걱정하는 제 진실한 마음으로 만든 것이니 순수하게 전달되길 바라고 주변 친구들에게도 이 영상을 꼭 보라고 하세요.